안녕하세요. 오늘 목쌤과 배워볼 고사성어는 바로 관포지교입니다. 지난 시간 주지육림의 주왕에 맞서 서백의 아들 무왕과 태공망이 싸워 이긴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서백의 아들 무왕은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자신을 도와준 사람들에게 땅을 나눠줬어요. 서백과 무왕의 스승인 태공망에게는 제라는 땅을 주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제나라에서 생긴 일이에요. 제나라에는 관중과 포숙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둘이 같이 장사를 했는데 관중이 더 많이 돈을 가져갔어요. 포숙은 이 사실을 알고도 관중에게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았대요. 왜냐? 관중의 집안이 가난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또 관중은 세 번이나 벼슬길에 오르려 했는데 매번 그때마다 실패했어요. 사람들이 막 비웃어도 포숙은 관중을 못났다고 놀리지 않았어요. 왜냐? 포숙은 그저 관중이 좋은 때를 못 만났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관중은 전쟁터에 세 번 나가서 세 번 다 도망을 쳤대요. 사람들이 와, 저 겁쟁이야 라고 놀렸는데 한 번도 포숙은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았어요. 왜? 관중에게 늙은 어머니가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포숙은 관중을 아껴주었대요. 당시 제나라의 임금이 죽자 아들들 사이에서는 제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전쟁을 일으켰어요. 관중은 규라는 둘째 아들을 모셨고 포숙은 소백이라는 셋째 아들을 모셨어요. 과연 두 아들 중 누가 이겼을까요? 포숙이 섬기는 소백이 이기고 제나라의 주인이 되어 그 이름을 환공이라 했답니다. 전쟁 중 환공은 관중이 쏜 화살에 맞아 죽을 위기를 넘겼었어요. 그래서 환공은 관중에게 화가 많이 나 있었어요. 이때 포숙이 환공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께서 그저 제 나라 하나만 다스리려면은 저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이 천하를 주름잡고 다른 나라들 위에 서려면은 반드시 관중을 얻으셔야 합니다. 이 말에 환공은 관중을 벌하지 않고 오히려 관중을 제나라의 재상, 즉 가장 높은 벼슬자리에 앉혔어요. 그 결과 관중이 재상이 되자 제나라는 가장 잘 살고 가장 강한 나라가 되었답니다.
관중은 포숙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나를 낳아준 것은 부모이지만 나를 알아준 것은 포숙이다. 그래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된 관중은 최고의 우정을 보여준 포숙을 두고 이렇게 부모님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했답니다. 여기서 나온 고사성어가 바로 관포지교예요. 관이란 관중할 때 관인데 한자로는 무슨 대롱관, 주관할 관으로 쓰지만 뜻보다는 아, 관중의 이름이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포 역시 포숙의 이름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포도 절인 물고기 포라는데 뜻보다는 역시 포숙의 이름에서 나왔구나 해서 관포는 관중과 포숙을 말하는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는 어조사 지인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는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의 하고 연결해주는 말일 뿐이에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뜻이 바로 교예요. 교는 사귈 교입니다. 즉 관중과 포숙의 사귐, 관중과 포숙의 우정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중과 포숙 같은 정말 평생을 함께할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하지 않을까요? 모두가 그런 친구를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